끈질김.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창세기 32장 29절 말씀. 아멘.
야곱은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달라고 요구합니다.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인 줄 알았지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고 축복을 주십니다. 야곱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끈질김을 볼 수 있습니다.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억지를 부렸겠습니까? 우리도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기에 말씀 앞에서 대충 살아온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서 우리는 하나님, 제가 엉터리라는 것을 너무 잘 압니다. 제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습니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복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엉터리여도 우리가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못 이기는 척 하시며 응원해 주십니다. 알면서도 속삭여 주십니다. 끈질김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간절함과 끈질김으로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에베소서 3장 12절 말씀. 아멘.
자녀를 위한 기도문.
생명과 입술. 베드로전서 3장 10절 말씀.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주의 자녀 안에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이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하시고 주신 생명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며 살게 하소서. 주의 자녀의 입술과 혀에 정결함을 주셔서 거짓이나 악한 말을 하지 않도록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혹여 그런 말을 했더라도 즉시 깨닫고 회개하게 하소서. 주의 자녀의 입술에 사랑과 화평의 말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